팀 B, just do it. 그냥 해. 우리는 didn't spend much time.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어요. On planning. 계획하는데. on이 전치사니까 뒤에 ing 형태 되게 잘 온 거거든. All the members. 모든 팀원들은 started building. 짓기 시작했습니다. Start는 뒤에 ing나 그 다음에 어, to부정사 둘 다 와도 돼. The tower를 right away. 즉시 짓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first tower, 첫 번째 타워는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뒤에 명사 와야 돼, look like는. 텐트처럼 보였어요. It wasn't very tall. 매우 크지 않았어요. 높지 않았어요. We tried again. 우리는 다시 시도했습니다. The next time, 다음에 다음 그 탑이 was tall. 너무 커, 어, 컸어. But 그러나 it couldn't stand by itself. 스스로 서 있지 못했어요. After 많이 많은 tries 시도 후에 it was possible 가능했습니다. It to에도 가주어, 진주어, 가운데 앞에 있는 for은 의미상 주어. 내가 은는이가로 해석하라 했지. 어, 가능합니다. 우리 가 짓는 게 아름답고 tall한 타워를. It looked like 이것은 Leaning Tower of Pisa의 사탑 같대. 우리는 finally 마침내 made 어, 이뤄냈어요. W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 칠 건데 what은 뭐뭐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거든. 우리가 원했던 것을 만들어냈다.